뭐 태민인가? 응? 어이, 어이. 안녕하십니까.
야, 최고 슈터가 잠을 안 자면 어떡해?
아니, 우승, 야, 우승할 생각에 들떠가지고 이게 잠이.
새벽, 새벽 두 시에 깨는 건 뭐냐? 한 게임 뛰고 바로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니야?
몇? 결승 가야지.
여자들이 잘하는 것 같은데 보니까 올라가고 보니까. 여기서 밥 나, 나눠주는 거야?
여기서 그냥 나눠주고 갈게요.
그래?
빨리 나눠줘. 아직도 안 나눠줬어?
응? 아니 지금 형 엑스라지라고요?
나 엑스라지 거? 어.
아유, 아, 아유.
자꾸 찍고 자꾸 편집하는 거 아니야, 그치?
형 이게 찍는 거보다 이 편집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오래 걸리지.
네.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점입니다.
아, 오늘 좀. 커피 사준다. 커피 사준다니까 뭐 마시고 와.
아, 커피 사준다는데 왜 샀어 벌써? 아, 커피도 개꿀, 아 개꿀 마 시대표 개꿀.
안 사주는 줄 알았어요. 커피도 먹고.
<laughs> 아, 우진이 유니폼 안 가져왔잖아.
아.
네.
아예 뛰실 생각이 없으셨다.
아니, 그래서 다시 가지러 가가지고 우승 못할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아 우진아 그냥 가지마, 그냥 가. 안 뛰면 되지 했는데. 아.
오늘 맘 편히 갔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이게 맞으면 이쪽이 이상이 있어가지고 맞으면
어, 오신 것 같은데요? 이 차 아닌가? 누구 청민이야?
동사.
아, 진짜로?
네.
저쪽 아니 저쪽 거 걸어오라 그래. 가자.
어. 번호판 나오고.
지금 가.
어. 쟤 또 안 와.
전에 얼마나 삥땅을 쳤으면 <laughs> 이렇게 빡빡해지네.
번호판까지 찍으래 이제는 씨발.
그 전에 기름 안 넣고 뭐 했어? 서울.
통행료 삼천팔백 원.
운종 이건데? 이거 아니에요?
맞아. 저거 같은데?
그럼 주차를 일로 들어가야 되나?
영상인데? <laughs> 영상인데? 아, 그 역시 유니폼색이 화사하니까.
아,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아! 카운트인데! 나이스, 나이스!
거야. 우리 수비가 지금 너무 너
둘이 왜? 둘이 한쪽으로 몰려 있어요.
따라만 한 명만 나가면 돼.
야, 다시 아니
아까 내 미스였던 거야? 이쪽 비어서
너, 너 패스 미스 한두 개 나왔잖아 너.
아니 수비 수비.
일단 야 다시
아, 그래도 아니.
경원아 드라이브는 하려고 들어가려고 하지 마. 괜찮다면 때리고 안, 안 될까 같으면 다시 가드한테 공을 주든지 해.
아, 나 이제 삼 점 못 넣을 것 같은데 안 찍어줬네.
센터한테 주든 바운드
아,
칠 번 쪽에 서 있더라고. 칠 번이 두 자리 좋아하는데 네가 저쪽에 가서 있잖아.
몸빵에 몸빵. 니네 몸빵에 니네 몸빵. 영진이 몸빵 가자. One two three!
갈게요.
아, 형 이제 못 넣을 것 같은데 안, 안 찍어줬네, 오진이가.
내 칠 번 너무 잘 넣는다.
네. 어?
야 올라와 올라와. 됐어. 뭐야 아무로. 나이스 고! 그냥 가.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맞아 맞아 맞아. 마시는 거예요?
아니야 형 들어와.
빡시다 빡시다.
아예 박스온을 조지는 게 차라리 그럴 거면 박스온 조지는 게 낫잖아.
이게 전반 끝났죠? 어.
그래요 괜찮아. 이제 두 번째 게임 새로 났다고 생각하면 돼. 아니 한 경기 한 느낌인데.
스물한 점.
스물한 점이야?
<laughs> 열한 점이라고 생각하면 되지 뭐.
많이 틀리네. 어, 열한 점.
그렇게 따라가야지.
그냥 그 자리에 있어도 돼.
우리 끝까지 갑시다. 끝까지.
하나 둘 셋.
어?
경원아.
아, 내가 삼 점 나한테 스크린 세 명 쓰고 내가 쓰면 된다니까. <laughs> 아, 나한테 주면 된다고 내가 고인물이라고.
인정. 보고 뱅크로 던지는 게. 에노!
그래서 이건 넣어야 돼, 이런 거는.
어.
싸, 싸요 그냥. Good shot!
다시 다시 수비 하나 수비 하나.
미리 미리 먼저 얘기하면 안 돼. 농구 마지막이라. 아 나이스.
<laughs> 어, 그래, 떠들지 마, 떠들지 마.
말 안 하고 있잖아, 지금.
그냥 알다기 해봐.
경고 맞아.
Nice, nice.
괜찮아?
이한.
왜 이렇게 곱상해 너?
형구나 이한이랑.
아, 네.
지금 지금 하려 그러면
볼잡으로 좀 많이 가줘야 돼. 수비할 때 찬우야 수비할 때 좀
저기 찬호는 건욱이 건우가
어?
어디 나가.
이제 다시
뭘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왜 가게 다, 다 서서 있어서 그래.
여, 영상이야?
골을 줄 수가 없어.
아,
골을 줄 수가 없어.
영상이야? 에이씨.
공격도 좀 해보세요.
야, 슛 한 개도 못 잡아.
야, 부르면 다 줄 거야? 녹화 되는 거야?
뛰는 건지 갈래 쭉 가야 되는데.
나 지금 되는 중이래요. 이러면 안 되는.
가다 말고 가다 말고.
쟤 너무 세워.
계속 사이드. 아.
저, 아니 대회에서 주기 힘들어.
백코트! 백코트!
대회에서 주기 힘들어.
나이스!
얘네, 얘네, 얘네들이 워낙 잘해서 압박을.
왔다. 왔다.
됐다.
아, 까비!
됐어, 됐어.
까비, 까비!
아, 내려와, 내려와, 형.
패스를 저렇게 어설프게 잘.
아, 근데 이거 각, 각이 너무 작아. 코트가 한 번 안 보여.
그 중, 그 죽도 없어요?
괜히 안 만지는 중. 만졌다 조질. 아유. 아, 줘야지, 줘야지.
야!
막공, 막공!
너무 힘들어. 씨, 누구 오면 너무 힘들어.
좀 그만 뛰어도 될 것 같은데.
포, 포기인가?
<laughs>
<laughs> 오진이 나오면 포기인가?
점수는 올리지 마요.
끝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간다고 생각해, 그냥.
될 거야, 될 거야.
어?
아니, 탑, 탑에서 이게 공이 너무 쉽게 오니까.
그거는
아, 근데 우리 여기서 너무 이지로 그냥 다, 다 갔다가 상대한테 공격하는
점퍼를 점퍼를 주고
그냥 돌, 돌파라 된 건데.
어, 발로 쫓아가기 힘드니까.
야, 너무 늦었어.
볼을 안 받, 볼을 안 받을 거면 차라리 스크린이라도 해줘. 그러니까 못 주는 거야. 참 잘리니까. 하나 쌓이겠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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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둘, 셋.
괜히 힘든 게 아니야. 농구 다녔는데, 아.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 슛 한번 쏠라.
오.
야, 볼을 보면서 가! 뒤에, 뒤에!
아니 사 대 이였는데 이걸. 점수 안 땡겨. 아,
아, 샤워하고 싶다. 됐어.
아, 발 아파. 는 거라도 올려야 되는데, 씨.
형 내가 볼 땐 시작이랑 요거 나올 것 같은데.
아, 씨. 내가 는 거라도 올려야 되는데 우진이가, 씨, 아, 우진이 안 찍어줘가지고, 씨.
딱 여기에서 이제 경기하러 갑니다 하고 딱 잘리고.
맛있겠다. 만둣국.
평양 손만두.
만둣국장. 뭐야?
만두국장.
아, 포, 아, 씨. 부산. 차에 쪘어.
아, 선수를 안 뛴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기분이 안 좋습니다.
아, 밥은 엄청 빨리 들어오시네. 소금은 그렇게 좀 빨리 좀 뛰시면 안 됩니까? 어이구, 샤워하니까 애기 됐어.
아, 뽀송뽀송하네.
형이 아, 일, 일 쿼터에는 잘 올리다가.
아, 너무 많이 맞았어요 진짜.
그러니까 수비를 그렇게 해야 되니까 칠 번 팔 풀어줬어야지.
저한테 왔으면 죽었죠.
아, 반칙하고 몇 개를 주는 거야. 그럼 계속 풀어줘야 되는데.
바스켓은 그냥 거의 그냥 계속 한 번씩 그냥 헌납했습니다. 한 일, 일 점씩.
여덟 명이요? 어? 여기 아닌데. 여덟 명 아니라 여덟 명.
우리 왜 제한이 걸려 있으니까 포켓콘?
맛만 봐, 맛만. 평양냉면 한우 육 퍼센트 좋아. 난 평양냉면.
저도 물냉.
나도. 물냉이지. 냉면은 물냉이지.
기분이 안 좋아요.
야, 물냉 곱빼기 있나 혹시 물어봐.
잠깐 잠깐 이게 잠깐 이게 만두가 차려 짜서 해야 되는데 이건 내가 먹을게요.
평양손만두에?
어.
심심하겠네?
아, 아 찍어줘. 좋아 좋아.
아, 드셔도 돼요.
야, 야, 한번 찍어줘 좀. 아,
아, 찍어.
만두 좀 먹어보겠습니다. 기분이 좀 안 좋아요. 만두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기분 좋아 좋아.
우울하거든요 지금.
뭐?
반 나눠 먹어.
맛이 있을 것인지. 어, 면은 많이 주는 것 같다.
아, 맛있네.
어?
도다리야 뭐야?
고기, 고기.
고기.
오. 네, 쭉쭉 부탁합니다. 아, 아, 좋아요. 아, 우선 육수, 육수 마음에 들어요.
아, 좋아요. 아, 근데 면 두께가 마음에 안 드는데?
근데 진하긴 진하다.
아, 겨자, 겨자. 전 함흥팔.
나도 한 번
아, 겨자, 겨자. 아, 듬뿍, 듬뿍.
간장 맛있겠네.
아, 식초, 식초.
음, 심심한 그, 그 맛이구나.
아, 이거 양념장 없나, 양념장.
다대기 좀.
내가 다 없잖아.
한 명 더 있어요. 먹고 싶을게요. 잘 따라봐, 개새끼야.
이럴 때 둘이 한번 써야 돼.
형이랑 나랑요?
아유, 시합 가듯이요.
뭐래?
아니, 둘이 한번 말싸움 해야지.
아니, 뭐래, 씨발놈아 뒤질라고 너.
말싸움 해야지.
너 복싱장에서 기다려. 내가 갈 테니까.
형 지금은 와.
아, 술 먹고는 안 가지.
안 열었던데요?
네, 정우도 전화하면 돼.
너 권투, 권투하면 나한테 뒤져.
형, 오른손 안 쓸게.
진짜?
진짜 오른손 안 쓸게.
어, 그럼 난 팔 아예 안 쓰고 할게.
뭘, 아, 뭘 때리려고?
맞기만 한 거야?
박치기.
박치기는 권투가 아니잖아, 형. 형, 그러면 오른, 오른, 오른손만 써.
아, 아니야, 나 왼손, 왼손 써야지.
왼손잡이니까. 어, 오른손만 써. 나 왼손, 난 오른손, 왼손만 써.
번호.
아, 체중 있는 다음 보여줘.
갑자기 빨라졌어. 아니, 스파링 올라가면 뒤지지, 나한테.
형, 한 번도 상관한테 맞은 적 해줘.
형, 저는 기본, 기본.
장대박.
어.
상대방?
거기 옆에 이거 동네스파 하나 있잖아요.
친구네?
어, 어.
거기를 형이랑 갔거든요. 너무 맛이 없는 거야.
어, 성군이는 맛있다고 먹던데.
아, 그러니까 너무 건강한 맛 있잖아요. 어, 나는 건강한 맛 좋아하지 않거든.
장대박이 동태집이랑 유명하긴 하지.
장대박이야?
장대박이 아니라 친구야.
어.
또 늙었지만 시프라에 세네 명이 필요해. 어?
아, 뭐 영건이 형 이런 사람 있으면 좋죠.
어, 세네 명이. 이런 애들보다 활났지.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안동건 씨. 야? 안동건 씨.
야, 고디씨 이렇게 낙하.
쟤 어디 이씨야? 저.
올 땐 조금 더.
어?
제 전주희 씨.
전주희 씨, 안동건 씨, 전주희 씨.
전주희 씨입니다. 전주희 씨!
전주희 씨.
전주희 씨!
야, 내가 뭔 얘기하는지 모르고 좋댄다.
개 전주희가.
야, 좋댄다. 내가 뭔 얘기하는지 모르고.
아, 촌놈들.
야, 야, 시프라 세네 명에다가 어? 선출 한두 명 바꿔.
그러면 예전처럼 형네가 그냥 해.
아이, 너 그렇게 말 그렇게 막 할래?
그게 아니라 연습하자.
너 씨발놈아 니네 동네 아니야. 야, 고향이 너 고향이 안성이 아니라고 씨발 말을 막 똑같이 하네 이 개새끼 이거. 아, 그래서 안동권 씨는 이제 안 뽑으려고. 안동권 씨랑 니네 전주희 씨? 전주희 씨도 안 뽑아.
전주 씨 잘했다 그러는데?
얘 전주희 씨야?
전주씨.
전준 씨 무시하세요?
번호기?
안성 안 돌아가요 그러면. 건욱이 형만 잘해.
번호기?
야, 오? 나도 전주.
전주희 씨는 한국에 안 들어가. 아, 그럼 전주희 씨에서 파를 파를 나누자. 니네 파가 다를 거 아니야 다.
아,
그냥 먹어. 그런 거 다.
난 집 가야겠다. 전주희. 전주희! 크로스!
야, 전주희 씨 왜 이렇게 많어? 이씨 씨발놈들 씨를 말려야지.
안성 안성 조심하세요. 대전주의가가 점령할 테니까.
그래? 야, 이씨 죽여버려. 임, 임. 야, 야, 오락해 쳐들어가.
아니, 다 노비들이.
야, 너 오락해 아니야? 네. 더블 스쿼는 아니야. 맞지?
마지막에 천원 넣었고.
어. 간신히 더블 스쿼는 아니에요.
내가 줬다. 내가 줬다.
예. 근데, 근데 여기서 이, 이 그지 같은 전주 이씨 놈들이 내년 시합도 해먹으려고 그러니까 쓰레기 같은 새끼들이 있어요. 당장 사퇴해야 되는 놈들인데 내년도 해먹으려고 뭐 전술 짜고 병신 같은 전술이 문제가 아니거든. 선수가 문제예요, 선수가.
맞아요.
다 때려치세요. 사퇴하세요.
구십몇 킬로인데 근육량이 사십팔 퍼센트.
고생했어.
체지방이 좀 많긴 했지만 사십팔.
에휴.